먹어주고, 여기도 상자 하나 있었네. 암철검. 그러니까 이런 걸 얘기를 했던 거예요. 저 어제, 어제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지금 리월 상자에서만 나오는 템들이 지금 신규 지역 돌면서 드실 수 있으니까 이런 거 잘 챙겨두세요. 암철검은 기존에는 리월에 있는 엔피씨 대화로만 얻을 수 있었고, 지금 이렇게 하나 더 주네요. 이게 생각보다 괜찮아요. 이게 처음에 이제 시노부한테 많이 줬던 무기예요. 이게 엄마 무기에다가 만개 후에 저런 뭐 공격력 증가, 뭐 시노부는 공격력을 안 쓰긴 하지만은 나중에 모르죠. 공격력 기반을 쓰는 또 만개 트리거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무기들은 기원에서 안 나오는 삼성 무기들 있잖아요. 수집되면은 표시되는 거 잘 확인을 하시고 챙겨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까 그, 그 할아버지랑 엔피씨들이 암철검 허리에 차고 있는 거 보고서는 얘네들 암철검 차고 있구나라는 인식은 하고 있었는데, 네, 그런 무기들이 몇 개가 좀 있어요. 삼성 무기들 중에서 뭐 나중에 무기가 많으면 삼성 무기 잘 쓸 일이 없죠. 근데 이제 뭐 곡궁 같은 거, 이게 그 야란한테 줬을 때 생각보다 괜찮은 무기예요. 에이치피 주스탯인 활이 이것밖에 없, 없어가지고 제가 알기로는 에서만 나오는 거고, 상자에서 나오면은 따로 수집을 해주셔야 돼요.
몬드, 몬드.
하고 요거 흐로 생선의 칼, 이것도 상자에서만 나오는 거고, 얘는 뭐 그렇게 성능이 좋지는 않, 않은데 컬렉션 하는 마음으로 이런 것도 뭐 나오면은 모아서 이렇게 예쁘게 재련해 놓으면 보기 예쁘잖아요. 이거 비천대어검도 그렇고요. 아, 이렇게
여행 중에 수확이네.
어, 비천대어검 하나 나왔죠 지금? <laughs> 이런 거, 이런 거 놓치면 안 된다고요. 이런 거 <laughs> 잘 보면은 이거 옵션이 물리 공격 쓰는 대검 캐릭터한테 나쁘지가 않아요 지금. 뭐 예를 들어 프리미네라든지 그런 캐릭터가 썼을 때 나쁜 무기가 아니에요. 이게 활용하려면 활용처가 있어. 물론 프레미네한테 더 좋은 무기가 있긴 하겠지만은 그 진짜 모르는 거예요. 나중에 어떤 캐릭터가 나왔는데 이 대검이 사성 무기보다 좋다 그러면은 이거 없는 사람들이 좀 구하려고 해도 구할 수가 없으니까. 저도 리월 그 탐사할 때 엄청 먹었을 거예요. 엄청 먹었는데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있다가 다 갈아버린 거죠. 이런 거. 나중에 뒤늦게 이제 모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번에 침옥 돌아다니면서는 신경 쓰면서 해야 됩니다.